안녕하세요. 맘편노후 시청자 여러분. 어르신들을 위한 정부 지원금이나 세금 혜택, 이게 참 많다고들 하는데요. 그런데 정작 잘 몰라서 신청하지 못하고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후 자산 전문가님을 모셨습니다. 우리 시니어분들이 꼭 아셔야 할 중요한 정보들 오늘 하나하나 자세히 짚어볼게요. 몰라서 손해보는 일 없도록 오늘 귀 기울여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전문가님, 어, 실제로 어르신들께서 받을 수 있는 좋은 혜택들이 정말 많은데 이걸 잘 모르고 계시는 경우가 그렇게 많다고요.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그리고 이런 정보를 아는 게 왜 중요한지부터 좀 차근차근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맞습니다. 어, 정말 안타깝게도 많은 어르신들께서 평생 사회에 기여하시고 정말 열심히 살아오셨는데도요. 정작 본인이 마땅히 누리셔야 할 그런 권리나 혜택에 대해 잘 알지 못하셔서 못 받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정보가 너무 많고 좀 복잡하게 느껴지거나 아니면 신청 절차가 어렵다고 생각해서 아예 처음부터 알아보려는 시도조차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하지만 오늘 저희가 함께 이야기 나눌 내용들, 이걸 잘 이해하고 활용하신다면요. 어르신들의 남은 삶을 훨씬 더 풍요롭게 또 경제적으로 안정되게 꾸려나가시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작은 정보 하나가 삶의 질을 크게 바꿀 수도 있거든요.
네, 정말 중요한 말씀이십니다. 그럼 가장 먼저 어르신들이 제일 걱정하시는 것 중 하나인 이 의료비 문제부터 여쭤볼게요. 아무래도 연세가 드시면서 병원에 가실 일이 많아지잖아요. 이 의료비 부담을 좀 덜 수 있는 국가 지원 제도가 있을까요? 특히 그 본인 부담 상한제라는 것이 있다고 들었는데 이게 정확히 어떤 제도인지 좀 쉽게 풀어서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본인 부담 상한제. 이거는 어르신들께서 꼭 알아두셔야 할 아주 중요한 의료비 지원 제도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병원이나 약국에서 진료비나 약값을 낼 때 건강보험 적용되고 남은 본인 부담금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 본인 부담금을 일 년 동안, 그러니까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합산한 총액이요. 개인의 소득 수준에 따라서 미리 정해놓은 어떤 일정한 상한 금액을 넘어서게 되면 그 넘어선 초과 금액 전부를 국가, 즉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다시 돌려주는 그런 제도입니다.
아, 일 년 동안 낸 돈이 일정 금액을 넘으면 그 넘은 만큼을 돌려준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드리는 게 좀 더 쉬우실 텐데요. 만약 소득이 가장 낮은 축에 속하시는 어르신, 그러니까 소득 하위 십 퍼센트에 해당되시는 분이라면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연간 본인 부담 상한액이 약 팔십칠만 원 정도입니다.
네, 팔십칠만 원이요?
네. 근데 이 어르신께서 일 년 동안 병원비로 본인 부담금을 총 삼백만 원을 내셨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본인의 상한액인 그 팔십칠만 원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 그러니까 삼백만 원에서 팔십칠만 원을 뺀 이백십삼만 원을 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다시 돌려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와, 이백십삼만 원이네요. 그건 정말 큰 도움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 제도의 좋은 점은 대부분의 경우 본인이 따로 신청하지 않아도 공단에서 알아서 계산을 해요. 그리고 지급 대상이 되시는 분들께는 안내문을 보내드립니다.
아, 신청 안 해도 알아서요? 그건 참 편리하네요.
네. 하지만 혹시라도 안내문을 받지 못하셨거나 어, 내가 대상이 되는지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절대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되고요. 국민건강보험공단 대표 전화번호 일오칠칠 일공공번이거든요. 여기로 꼭 전화하셔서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일오칠칠 일공공공 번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아, 그런데요. 만약에 갑자기 암이라든지 뭐 큰 병에 걸려서 당장 수술비나 치료비로 아주 큰 목돈이 확 들어가게 될 때는 좀 어떡하죠? 이런 좀 위급한 상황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지원 제도도 또 마련되어 있습니까?
네, 물론입니다. 그런 예상치 못한 상황 때문에 의료비 부담이 너무 과도하게 발생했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제도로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이요?
네. 이 제도는 소득 수준과 재산 수준이 일정 기준 이하인 분들을 대상으로 하고요. 암, 심장질환, 뇌혈관 질환, 희귀 난치성 질환 같은 이런 중증 질환으로 치료를 받으시면서 소득 수준에 비해서 너무 많은 의료비가 발생했을 경우에요. 그 의료비의 일부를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지원 한도는 최대 오천만 원까지입니다.
최대 오천만 원까지요? 와.
네, 다만 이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은요. 아까 말씀드린 본인 부담 상한제하고는 좀 다릅니다. 이건 반드시 본인이나 가족이 직접 신청을 해야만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저절로 되는 게 아닙니다.
아, 이건 꼭 신청을 해야 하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원 대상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되시면 퇴원하신 후에 백팔십 일 이내에 필요한 서류를 잘 갖추셔서요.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에 방문해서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같은 좀 자세한 내용은 역시 건강보험공단 콜센터 일오칠칠 일공공공 번으로 문의하시면 아주 친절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갑작스러운 큰 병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다니 정말 다행입니다. 이건 꼭 신청해야 받을 수 있다는 점 기억해야겠네요. 자, 그럼 다음으로는 주거 문제에 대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매달 꼬박꼬박 나가는 월세나 특히 겨울철 난방비 같은 것들이 어르신들께는 정말 큰 부담이 될 수 있잖아요. 이런 주거와 관련된 어려움을 좀 덜어줄 수 있는 지원책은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어르신들의 주거 안정을 돕기 위한 대표적인 제도로 주거급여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제도는 소득하고 재산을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정부가 정한 기준 이하에 해당되는 가구를 대상으로 지원하는 건데요. 만약 월세나 전세로 다른 사람 집에 살고 계신다, 이런 임차 가구의 경우에는요, 지역별 기준 임대료 범위 내에서 실제 내시는 임차료, 그러니까 월세를 매달 현금으로 지원해드립니다.
아, 월세를 직접 지원해 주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만약 본인 소유의 집에 살고 계신 자가가구의 경우에는 집이 좀 낡거나 오래되어서 수리가 필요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주택 노후도에 따라서 수선 유지비, 예를 들면 뭐 도배나 장판 교체, 난방공사 같은 비용을 지원해드립니다.
집수리 비용까지요? 그것도 좋네요.
네, 이 주거급여 역시 신청을 하셔야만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거주하고 계신 곳의 읍, 면, 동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하셔서 신청하시거나 혹시 인터넷 사용이 가능하시다면 복지포털 사이트인 복지로라고 있습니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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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복지로 점 지오 점 케이알이고요. 또는 마이홈 포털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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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마이홈 점 고 점 케이알을 통해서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것도 신청해야 받을 수 있군요.
그리고 주거와 관련해서 또 하나 중요한 지원이 바로 에너지 바우처 제도입니다.
에너지 바우처요? 그건 어떤 건가요?
네, 이건 특히 소득이 낮은 취약계층 어르신들이 여름에는 시원하게 또 겨울에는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냉방비하고 난방비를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현금으로 드리는 건 아니고요. 전기나 도시가스, 지역난방, 등유, 엘피지, 연탄 같은 것을 구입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이용권, 그러니까 바우처 형태로 지급됩니다. 가구원 수에 따라서 지원 금액이 다르고요. 여름 바우처하고 겨울 바우처로 나누어서 지급됩니다.
아, 냉방비랑 난방비를 바우처로 지원하는 거군요. 이것도 그럼 신청해야 하나요?
네, 맞습니다. 이 에너지 바우처 또한 신청 기간이 매년 딱 정해져 있습니다. 보통 오월 말부터 연말까지 신청을 받는데요. 이 시기를 놓치면 지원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해당되실 것 같은 분들은 반드시 거주지 주민센터에 미리 문의하셔서 신청 기간이랑 자격 요건을 확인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네, 월세 지원뿐만 아니라 집수리 비용 그리고 여름철 냉방비와 겨울철 난방비까지 지원해주는 제도가 있다니 정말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들도 꼭 신청해야 받을 수 있다는 점 잊지 말아야겠네요. 자, 이제 세금 문제로 좀 넘어가 볼까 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아유, 세금은 나랑은 뭐 별 상관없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기 쉬운데요.
혹시 어르신들을 위한 특별한 세금 혜택 같은 것도 마련되어 있을까요? 특히 집을 가지고 계신 어르신들 중에 주택연금 가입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 이 주택연금에 가입하면 세금 관련해서도 이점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물론입니다. 어르신들을 위한 세금 절약 혜택, 그러니까 절세 혜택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방금 말씀하신 주택연금에 가입했을 때 받으실 수 있는 세금 혜택입니다. 주택연금은 잘 아시는 것처럼 본인 소유의 집을 담보로 맡기고 평생 또는 일정 기간 동안 매달 연금처럼 생활자금을 받는 제도인데요. 이 주택연금에 가입하시면 해당 주택에 부과되는 재산세 감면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재산세를 깎아준다고요?
네, 구체적으로는 공시가격 기준으로 오억 원 이하인 주택의 경우에는 재산세의 이십오 퍼센트를 감면받습니다. 만약 오억 원을 초과하는 주택이라 하더라도 오억 원에 해당하는 부분까지는 이십오 퍼센트의 재산세 감면이 적용되고요. 매년 꼬박꼬박 내야 하는 재산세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주택연금 가입 시 내야 하는 등록면허세도 감면 혜택이 있고요.
오, 재산세 이십오 퍼센트 감면이면 꽤 큰데요?
네, 그렇죠. 그리고 주택연금 외에도 만약 어르신께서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 같은 다른 소득이 있으시다면요. 세금 신고하실 때 추가적인 공제를 받을 수 있는 혜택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만 칠십 세 이상이신 부모님을 모시고 살거나 혹은 본인이 만 칠십 세 이상이시라면 경로우대 공제라는 항목으로 소득세를 추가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일 인당 연 백만 원을 소득금액에서 빼주는 겁니다.
칠십 세 이상이면 백만 원 추가 공제요? 그것도 꼭 챙겨야겠네요.
네, 이러한 공제 혜택은 연말정산을 하실 때나 종합소득세 신고하실 때 꼼꼼히 챙기시면 세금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잘 모르시겠다면 세무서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좋고요.
와, 주택연금 가입하면 재산세도 깎아주고 칠십 세 이상이면 소득세 공제 혜택도 있고 세금 관련해서도 챙겨야 할 것들이 꽤 있네요. 오늘 정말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유용한 정보들을 많이 알려주셨습니다. 이렇게 좋은 혜택들이 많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되었는데 음, 막상 이걸 어디에 가서 어떻게 신청해야 하나 하고 좀 막막하게 느끼실 어르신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어디에 문의하면 가장 정확하고 쉽게 안내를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오늘 여러 가지 지원 제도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나에게 해당하는 혜택이 있는지 적극적으로 알아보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문의하는 자세입니다. 혼자서 모든 정보를 찾고 절차를 진행하기 어려우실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주저하지 마시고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먼저 찾아가 보실 곳은 현재 살고 계신 곳의 읍, 면동 주민센터, 요즘에 행정복지센터라고도 하죠. 바로 그곳입니다.
아, 주민센터요?
네. 주민센터에는 사회복지 업무를 담당하는 공무원분들이 계십니다.
이분들이 어르신의 현재 상황, 예를 들어 소득이나 재산, 건강 상태 이런 것들을 들으시고 어르신께 가장 적합한 복지 지원 사업이 무엇인지 가장 정확하고 친절하게 안내해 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건강이나 의료와 관련된 지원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가까운 보건소에 문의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보건소에서는 어르신들을 위한 다양한 건강관리 프로그램이나 의료비 지원 정보를 얻으실 수 있고요. 세 번째로 오늘 말씀드린 본인 부담 상한제나 재난적 의료비 지원, 그리고 노인 장기 요양보험과 관련된 내용은 국민건강보험공단, 아까 말씀드린 대표전화 일오칠칠 일공공공 번으로 문의하시면 가장 정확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만약 인터넷 사용이 조금이라도 가능하시다면 정부에서 운영하는 복지정보 포털 사이트인 복지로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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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복지로 점 오알 점 케이알 웹사이트로 활용해 보시는 것도 매우 유용합니다. 이 웹사이트에는 거의 모든 정부 지원 사업에 대한 정보가 다 모아져 있고요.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무엇인지 찾아볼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혼자서 어려우시다면 자녀분들이나 주변의 젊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함께 알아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문을 두드리는 것이죠.
네, 그렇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적극적으로 문의하고 찾아보는 자세라는 말씀 꼭 기억하겠습니다. 주민센터, 보건소, 건강보험공단, 그리고 복지로 웹사이트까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이렇게 많으니까요. 우리 시니어 시청자 여러분, 절대 혼자 어려워하지 마시고 용기를 내서 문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전문가님 덕분에 우리 시니어분들께서 놓치기 쉬운 정부 지원과 세금 혜택에 대해 정말 속 시원하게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이 시청자 여러분의 노후 생활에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 보탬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이 정보가 꼭 필요할 것 같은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오늘 방송 내용을 널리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방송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생기셨거나 혹은 아, 나도 오늘부터 한번 알아봐야겠다 하는 다짐이 드셨다면 언제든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실천해 보겠습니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시는 것도 저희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공오공 세대가 꼭 알아야 할 행복한 노후 준비법이라는 주제로 전 아이엠에프 상임이사이신 오종남님을 모시고 더욱 유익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다음 방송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